안녕하세요. 중고차 경력 24년차 중고차 김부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최근 들어 오지 캠핑을 다니는 분들한테 인기가 좋은 현대 포터2 4륜구동 차량 이렇게 가지고 왔습니다. 보고 계시는 차량은 오프로드 튜닝한 거 아니고요. 순정 신차 때 나온 4륜구동 차량입니다. 이 4륜구동 포터는 대부분 시골, 논, 밭, 특히 강원도 고지대에서 많이 운행하는 차량입니다. 하지만 최근 들어서 이 4륜구동 포터로 캠핑카로 개조를 해서 오지 캠핑을 다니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요. 이 차량 자체에 적재함 쪽으로 잠을 잘 수 있게 만들어서 다니시는 분들도 많고요. 그만큼 찾는 분들이 많아진 차량입니다. 보고 계시는 차량은 제일 높은 등급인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프리미엄 등급이라는 걸 딱 봐도 알 수 있는 건 보이시나요? 앞범퍼의 보조 범퍼입니다. 다른 상황에서는 추가로 넣을 수 있어도 넣을 수가 없는 게 바로 이 프리미엄만이 가지고 있는 앞범퍼 보조입니다. 그만큼 강인함을 더 보이게 하고요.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에 외관관리 정말 잘 돼 있고요. 프리미어 등급답게 옵션 또한 빵빵하게 많이 들어 있습니다. 옵션이 얼마나 잘 돼 있는지 실내에 들어가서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 외관부터 같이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부터 눈 크게 뜨시고요. 저랑 함께 외관 보시면서 혹시라도 하자거리가 있는지 같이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라이트 안개등 보시면 백화현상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앞범퍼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후드, 본넷 보셔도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습니다. 운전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운전석 쪽 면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적재함 쪽도 깨끗합니다.
운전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4륜구동이기 때문에 앞뒤 바퀴가 똑같습니다. 대부분 포터 뒷바퀴는 좀 작고 두 개지만 4륜구동은 앞뒤가 똑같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없고요. 돌빵 없고요. 적재함 공간 보시는 것처럼 철판 깔아져 있고요. 깨끗합니다. 조수석 뒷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 적재함 쪽도 깨끗하고요. 문짝도 보시는 것처럼 찍히거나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조수석 앞바퀴 휠과 타이어 상태입니다. 조수석 쪽도 측면에서 이렇게 보셔도 찍히거나 문콕 돌빵 없고요. 스크래치 없고요. 다음은 실내 상태와 시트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천장도 보시면 깨끗하고요. 운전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더블 캡이기 때문에 뒤에 좌석이 있고요. 뒤에 좌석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2열 뒷좌석 공간 다시 한번 보세요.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조수석 시트 상태도 보시는 것처럼 뜯어지거나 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는데 혹시 하자거리 찾으셨습니까? 만약에 찾으셨으면 댓글에 남겨주시고요. 제가 봤을 때 연식 대비 짧은 키로수에 외관 실내 관리 잘 돼 있고요. 흠 잡을 데 없이 깨끗합니다. 실내에 들어왔고요. 키로수하고 옵션 확인해 보겠습니다. 먼저 키로수부터요. 36,114km 주행했고요. 마침 타이어 공기압이 떴습니다. 그러므로 타이어 공기압 센서 들어가 있다는 게 확인됐고요. 보시면 이렇게 엉덩이 자국 있죠. 보시면 운전석 뒷바퀴 공기압이 조금 낮다고 이렇게 표시 들어옵니다. 핸들 좌측에 보시면 사이드밀러 이렇게 실내에서 열고 닫을 수 있게 돼 있고요. 옆에 보시면 사이드밀러 상하 좌우 조정할 수 있게 돼 있고요. 핸들 리모컨 블루투스 기능 들어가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가죽 핸들 보시는 것처럼 틀어진 곳 없고요, 바래진 곳 없고요, 깨끗합니다. 하이패스룸밀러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 운전석 열선, 통풍 시트까지 들어가 있고요. 프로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저기 보시면 차선 이탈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의 가장 중요한 요소, 4륜구동 이렇게 넣고 뺄 수 있게 들어가 있고요. 4륜구동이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수동 기어 들어가 있고요. 이렇게 외관하고 실내를 보셨습니다. 현대 포터2 4륜구동 더블캡 장축 구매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눌러주시고요. 보험 이력은 아쉽게도 한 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저희 성능 점검장에서 점검한 결과 조수석 앞 펜더 보이시는 이 코너 판넬 하나 교환 있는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 스펙 알려드리겠습니다. 현대 더블캡 장축 4륜구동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2022년 9월식 실주행거리 3만 km 주행한 무사고 차량입니다. 차량에 관심 있으시거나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전화 또는 댓글 문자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판매가는 영상 밑에 제목란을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